자, 이렇게 해서 아쉽게 네, 패하긴 했습니다만 우리 선수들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멋진 경기 보여주셨습니다. 박수가 마땅하고요. 어, 바로 트리플 크라운, 바로 이어서 트리플 크라운 시상 하겠습니다. 어, 트리플 크라운 경기 중에 디우프 선수가 달성을 했는데요. 시상에는 김영현 경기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다같이 디우프! 자, 사진 한 장 촬영하고 선수와 팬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첫승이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상당히 어, 좀 그렇긴 하지만 앞으로는 원정에서든 홈에서든 많이 이길 수 있도록 준비 열심히 할 테니까 뭐 홈이든 원정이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초반에는 좀 괜찮았었는데 삼, 사 세트 가면서 저도 좀 떨어진 그런 경향이 있어서 오 세트에는 저번 경기도 이렇게 해서 졌었는데 이번 경기도 그렇게 지면은 저희 선수들에게 타격이 너무 클 것 같아서 좀 더 열심히 결정을 내줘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좀 책임감을 가지고 때렸는데 나연이도 저한테 좀 많이 올려주고 했는데 어쨌든 뭐 책임감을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이게 좋은 결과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저희 이제 후반기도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어, 남은 경기 더 열심히 준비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화성으로 많이 와주세요. 여기 응원단장님 응원 재밌어요. 오세요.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